여기 이제 왔습니다. 동사무소 올라가가지고 한번 지원 받아보겠습니다. 아, 오니까 뭐 출생연도 끝자리 27 이렇게 되는 사람들 와가지고 지원 자금 받나봐요. 여러분들도 빨리 하루빨리 와가지고 접수하세요. 대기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여기서 대기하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앞에서 접수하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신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하루빨리 오셔가지고 이렇게 신청하세요. 아, 여기가 아니에요?
네, 아니시고요.
예.
그 주소 주민등록 돼 있는 곳으로 가셔야 돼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거 가져가지고 상관없나요?
네, 거기 다시 가서 접수하시면 돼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저 잘못 와가지고요. 다시 주안 일동으로 가랍니다. 전 여기가 아닌가 봐요. 제가 하는 일이 이래요, 항상. 아. <laughs> 이번에는 제대로 찾아왔습니다. 동사무소 와가지고요. 재난 그거 받으러 지금 왔습니다. 여기. 한번, 여기 사회복지센터 한번 들어가서 받아볼게요. 지원금. 여기 왔더니요. 장갑도 나눠주고 저쪽 가가지고 적으랍니다. 이 세 장 다 적어요? 한 장만 적으면 되는 거죠?
네, 세대주 본인이시면 세대주 신청서만 적으시면 돼요.
예, 예. 이렇게 적는 게 있네요. 예, 모자이크 처리할게요. 예. 여기서 예, 기다리면 되나 보네요. 아, 자, 여러분들도 다 지원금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루빨리요. 예.
다시 다시.
나 운다.
예.
이음카드 가지고 계신 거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없으세요?
몰라가지고 딴 동사무소 갔다가요.
네.
일로 가라서 다시 왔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바로 되나요?
저희 충전은 3일 정도 걸리실 거고요.
예. 예, 예.
핸드폰 번호로 문자 가실 거예요.
예, 예.
그러면은 그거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아, 예, 예.
네. 사용은 8월 말일까지밖에 안 되셔서 그 전에 이거 금액 다 사용하셔야 돼요.
예. 5월 말일이요?
8월 말일이요.
아, 8월 말일까지? 예, 예.
세대주분이 아니세요?
저 세대주인데?
지금 교수님이 세대주로 되어 있으시거든요.
예. 아, 그래요?
네네.
네네.
아, 예.
그러면은 네, 육님이 오셔야 돼요.
아, 그래요?
네.
박훈님이 오시려면은 위임장이랑 신분증 도장 가져오셔야 돼요.
아니, 그러면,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면 세대주분이 오셔야 돼요.
아, 네네. 그러면 이거 다 폐기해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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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거, 여기도 잘못 왔어요. 저가 아니라, 세대주가 제가 아니랍니다. 예, 수고하십시오.